지금 여러분 가운데도 두 눈 뜨고 사기당해 보신 분 계시죠? 이게 눈이 다 눈이 아니에요. 눈은 떴지만 자기의 길도 모르고 헤매고 그런 분들 많아요. 우리 주님이 요한복음 구 장 사십일 절에 이렇게 써놨어요. 시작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이니. 네가 소경이인데 본다고 하니 죄가 그대로 있구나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자기는 아무 이게 이 생각과 눈이 정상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자기 생각대로 밀고 나가다가 이제 낭떠러지 떨어지고, 아, 이 여자랑 이 남자랑 결혼하면 행복할 거야 그러고서 했다가 지금 막 후회하고, 이 직업을 했다가 그냥 자기 손으로 폐업하고 문 닫고, 이게 뭐예요? 눈은, 눈은 있는데 눈이, 눈이 안 보이는 거죠. 그러니까 주님이 이 살기 등등하고 자신만만하게 살아가는 이 사울의 눈을 꽉 그냥 장님 만들어 버려서 네 두 눈, 그건 장님의 눈과 똑같다라는 거예요. 그 눈 가지고 살면 이렇게 망하는 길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잘못된 길로 가게 만드는 그 두 눈 있으나 마나다 그래서 장님으로 만들어 버려요. 사흘 동안 장님이 돼버리고 엎드려진 이 사울은 완전히 삼 일 동안에 인생이 와르르르 무너지는 기간을 갖게 됩니다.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합니다. 왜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어요? 자기의 모든 생각과 계획과 자기의 인생 철학과 가치관이 다 무너지는 순간이에요. 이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니까 이 사흘 동안 이 사울의 인생이 모든 게 무너져 내립니다. 예수 믿고 무너지는 것은 좋은 겁니다. 헌집은 무너져야 거기다가 새 집 짓습니다. 내 옛사람이 무너져야 새 인생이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.